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 신문 속 뉴스입니다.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 먼저 기호일보는 인천시가 인천시의회 세미나실에서 제3회 인천이음 운영위원회를 열고 다양한 의견을 교환했다고 전했습니다. 경인일보는 지방 소비세율이 내년 21%로 지난해보다 10%포인트 인상되지만 인천시의 지방소비세 증가율은 전국 17개 시도 가운데 가장 낮은 것으로 분석됐다고 보도했습니다. 중부일보는 내년 인천 교육 예산이 올해보다 10% 이상 늘어나 역대 최대 규모를 기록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소식도 잠시 후에 살펴봅니다. 인천일보는 개성 해주까지 뻗어나가 남북 경제협력의 대동맥이 될 서해 평화도로 1단계 구간인 영종에서 신도 연결도로 사업이 정부의 투자 심사를 통과했다고 전했습니다. 이 소식 잠시 후에 살펴봅니다. 그럼 중부일보 소식 자세히 알아봅니다. 내년 인천교육 예산이 올해보다 10% 이상 늘어나 역대 최대 규모를 기록했다고 보도했는데요. 인천시교육청은 2020년 예산안을 올해 본 예산 대비 4,134억 원이 늘어난 4조 2,022억 원으로 편성했다고 밝혔다고 신문은 전했습니다. 이번 예산안은 인천시의회 교육상임위원회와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심사를 거쳐 다음 달 13일 인천시의회 본회의에서 확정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다음은 인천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 개성 해주까지 뻗어나가 남북 경제협력의 대동맥이 될 서해 평화도로 1단계 구간인 영종에서 신도 연결도로 사업이 정부의 투자심사를 통과했다고 전했는데요. 영종에서 신도 연결도로는 영종도와 신도 사이의 3.5km 구간의 도로로 단일 사업으로 보면 규모가 크지 않지만 2단계 신도에서 강화 11.1km 구간이 연결되면 향후 강화에서 개성, 강화에서 해주까지 뻗어나갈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접경지역 계획 반영이라는 절차가 남아있지만 예비 타당성 조사 면제에 이어 투자심사 관문까지 넘으면서 사업도 탄력을 받을 전망이라고 보도했습니다.